들어가. 어? 김밥이 어딨지?
첫째 오빤 철부지.
천둥은 너무 무섭단 말이에요.
자, 나는 뭐 하나도 안 무서운데요.
들어가.
여기는 망치와 응팔이네 김밥집.
제대로 들어가.
오늘도 쓰잘데기 없는 짓을 하는 백수형과 열심히 놀아주고 있는 우리 응팔이.
아니야, 물어뜯지 말고.
형을 물어뜯을 순 없잖아. 응팔이가 고생이 많아 보이네요.
그 집어넣어, 거기다. 여기 집어넣어. 네, 선장님! 어이구, 잘했네. 어이구, 잘했어. 집어넣었어? 가져와서 여기 집어넣어.
이렇게?
상자에 집어넣어. 여기 상자에 집어넣어.
여기 좀 그걸 하고? 아이 진짜 지가 하면 되는 거 가지고 왜 나한테 맨날 시키는 거야?
아니, 제대로 집어넣어.
내가 무슨 강아지로 보이나?
<laughs> 가져와, 그거.
나도 사람이야, 사람.
너 진짜 나쁜 아이구나.
이렇게 착한 응팔이지만 응팔이와 김밥이는 아직도 서로 어색한 사이인데요.
어흥, 어흥. 아니, 이게 무슨 냄새인겨? 뭔 놈의 꿀인내가.
야생의 맹수가 먹이를 찾아다니고 있습니다.
뭔 소리야?
이렇게 어색한 동생들로 인해서 응팔이와 노는 시간 그리고 김밥이와 노는 시간 따로 망치도 여전히 두 집 살림 중입니다.
어이구, 잘 먹네. 어떤 고양이가 이렇게 밥을 잘 먹을까? 어? 김밥이 어딨지?
김밥이 없다.
김밥이 여기 있나?
어딜 보는겨? 그래가지고 응?
여기 없는데?
사냥이나 하겠어요?
김밥이 안 보이는데?
그럼 당연하지. 내가 숨는 데는 아주 아주 달인이야.
어딨지? 여기 있나? 어디 있는 거야?
어흥.
여기 있네.
많이 놀랐지?
그렇게 언제나와 같은 일상을 보내고 있는 세 남매.
그런데 그때!
엄청난 빗줄기와 함께 천둥이 치기 시작합니다. 번쩍번쩍하면서 점점 더 거세지는 빗줄기와 천둥 소리. 어? 천둥 치면 안 되는데? 왜 안 되냐고요? 바로 응팔이가 천둥을 무서워하기 때문인데요.
형 어딨어? 나 무서워.
망치는 무서워하는 응팔이를 조심스럽게 김밥이 방에 들여보내줍니다.
그래.
아무래도 지난번에 안 좋았던 일이 있어서 망치는 엄청 긴장을 했는데요.
기다려. 기다려.
어이구 무서워. 거기 앉아있어, 그래. 아이고, 엉덩이만 들어왔어. 아, 천둥 이렇게 무서울까?
밖에 뭔 일 난겨?
김밥인 천둥 안 무섭지?
천둥이 무섭기는 내가 천둥이란 게 말이야. 내가 그 장령산에 있을 때 말인디 저 그 듣고 있는겨? 그 충북 옥천에 장령산에서 내가 호랑이로 사냥을 하던 때가 있었는데 그때 말이야.
저.
그 뭐 갑자기 천둥이 시작한 게 말이야.
천둥 집이라. 천둥.
그런데 어색했던 김밥이 방에 들어온 응팔이가 천둥 소리 때문인지 김밥이는 안중에도 없습니다.
일로 와, 빨리. 옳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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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해.
이게 잘된 일인가? 모르겠네.
응팔이 여기 없어요. 데려가지 말아요.
야, 넌 형이 이렇게 무서워하는데. 아니, 오빠가 이렇게 무서워하는데. 옳지, 잘했네. 먹을 거 줄까? 간식 먹, 산책할까? 산책할까?
그렇게 어색한 공기가 흐르는 김밥이 방. 그러다가 응팔이가 갑자기 어디론가 숨기 시작합니다. 숨은 곳은 바로
맙소사.
바로 동생 김밥이네 집이었네요.
아이고, 진짜 어떡하냐, 쟤를.
김밥이 집 앞에서 식빵을 굽는 응팔이와 그 옆에서 놀고 있는 김밥이. 응팔이와 김밥이가 같은 방에 함께 있는 건 처음이네요.
무서웠어? 응팔아, 무서워?
예.
아니, 왜 이렇게 요새 천둥이 치지? 김밥아, 넌 쟤가 저렇게 무서워하는데 너 그게 놀라, 재밌어?
그런 응팔이 속도 모르고 점점 더 거세지는 빗줄기와 천둥 소리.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김밥이 집으로 쏙 들어간 응팔이의 표정이 아주 심각해 보이네요. 근데 <laughs> 되게 왜 이렇게 귀엽냐?
저거 왜 저런디야? 괜찮냐?
안 괜찮아. 나 무서워.
이건 그냥 내가 하는 말인데 그 천둥이라는 게 말이야.
천둥이 왜?
내가 장명산에서 호랭이로 사냥을 하러 다닐 때 얘긴데 아주 깊은 밤이었는데 갑자기 천둥이 치기 시작하는겨.
어. 갑자기? 왜?
천둥이 막 치기 시작하는데 그런데 있잖여.
헐. 그런데? 어. 어.
하나도 안 무서운겨.
헐, 진짜?
그래서 천둥은 무서운 게 아니여.
진짜요?
걱정하지 마라. 곧 그칠겨.
어이구, 천둥 소리 났네, 응팔이. 천둥 소리 났어. 맛있는 거 먹는 시간이네. 어이구 맛있다, 어이구 맛있다, 어이구 맛있다, 어이구 맛있다, 어이구 맛있다. 또 먹자.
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또 맛있는 것도 먹고 하니까 응팔이가 조금 나아진 것 같긴 한데 이럴 때는 건드리지 말고 조용히 옆에 있어주는 게 좋다고 하니까요. 조금 더 시간이 흐를 때까지 함께 있어주기로 합니다. 그렇게 응팔이에겐 너무 길었던 밤이 지나고 드디어 아침이 밝았습니다. 누가 언제 그랬냐는 듯 한껏 기분이 좋아진 우리의 응팔이.
응팔이 가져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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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가져와.
이걸 어떻게 가져오라는 거야?
응팔이 그거 가져와.
형 쓸데없는 짓 또 시작했지. 그래도 기분이 좋아요. 천둥이 멈췄거든요.
<laughs> 냄새라도 맡고 왔어. 하는 신용이라도 했어. 어떤 강아지가 이렇게 착할까? 한 번 더 가져와봐.
재밌다.
가져온 거야 그게? 못 가져오겠어?
망치와 응팔이 그리고 김밥이까지 다시 또 일상으로 돌아왔네요. 천둥이 칠 때 누군가가 옆에 있다는 건 참 행복한 일이죠.
아이고 졸려.
천둥이 무서운 이유는 사실 갑자기 들이닥친다는 것과 막을 수가 없기 때문인 것 같은데요. 여러분도 혹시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두려움이나 아픔이 천둥처럼 내리칠 때면 이걸 꼭 기억하세요. 천둥 다음은요, 무조건
거기서 뭐하고 있어? 좀 보세요, 둘 다.
사랑은 내게와 당신을
맑은 하늘이라는 것을요.
김치.
알려주네. 개나리 꽃 피는
와, 진짜.
와, 여러분 근데 진짜
봄처럼
너무 자극적인 장면이 나오더라도.
파란 하늘에 띄워진 꽃잎이 춤추네. 눈을 떼지 못해.